아버지 하나님, 한국 교회의 죄와 무지와 교만과 허영을 용서하여 주시고 강도 만난 우리 형제 북한을 품고 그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옵는 것은 우리나라를 살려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님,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의 죄를 대신 회개합니다. 세속적인 가치관과 번영신학으로 성도들을 가르친 죄, 음란하고 교만하고 낮은 자리보다는 높은 자리를 탐하고 섬김보다는 군림하며 대접받기에 익숙했고 기도하지 않아 성령의 불을 꺼뜨린 죄, 기도의 본을 보이지 못한 목회자들의 죄, 큰 교회 사역자들을 시기하며 질투했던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들은 목회자 위해 기도하지 않은 죄, 기도가 내 가족의 범위를 벗어나지 못한 죄, 여전히 세속적 욕망을 버리지 못한 죄, 하나님의 뜻보다는 나의 소원에 치우쳐 기도하며 믿음이 없어 쉽게 낙심하고 좌절하고 두려워했던 죄, 비난하고 정죄하며 판단했던 죄 등 셀 수 없는 많은 죄들을 저질렀습니다. 주님, 이 태산 같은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하신 주님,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데 무안 비행장에서 179명의 승객이 모두 사망하는 비극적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음모론도 많고 미확인된 정보들도 난무합니다. 주여, 의심되는 정황들은 다 밝히시고 드러내 사람의 목숨이 악한 자들의 목적 성취를 위해 이용당하는 일이 없도록 철저히 밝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즐겁게 여행 후 느닷없이 맞게 된 죽음을 보면서 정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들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겸손한 종말적 신앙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고 수습이 잘 이루어지고 컨트롤 타워가 상실된 국가 비상 상황에서 장례 마무리까지 순조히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소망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악한 영이 풀어지면서 온 나라가 미친 광풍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주여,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북한과 중국과의 연결된 커넥션들이 다 드러나고 그 조직들이 다 파괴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드리운 죽음의 그림자들이 성도들의 기도로 다 걷혀지게 하시고 애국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와 헌신이 악한 영들의 역사를 파쇄하고 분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이 난리를 주도하는 악한 미디어들을 응징하여 주시옵소서. 진실을 알지 못하도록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거짓과 편파 방송으로 나라를 뒤집으려고 각 방송사의 데스크를 틀어쥐고 있는 민노총의 언론 노조들, 그들에 의해 작성되고 진행되는 뉴스들과 보도들이 다 거짓으로 알려져 더 이상 시청하는 자들이 없게 하시고 조중동신문과 MBC, JTBC, KBS, YTN 등 공영방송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악한 CBS도 주여 주님의 철퇴가 내려져 그들의 죄가 그들 머리 위로 돌아가도록 긍휼 없는 심판으로 응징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최상목 씨의 배신으로 일이 크게 그릇됐습니다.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게 하시고 탄핵 심의 과정을 보면서 중도 좌파에 있는 두 명의 재판관들이 마음을 돌이켜 나라를 구하겠다는 마음으로 부결표를 던지게 하시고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이 원심이 파기환송되어 중단됐던 업무에 속히 복귀하여서 윤 대통령의 직무정지가 해제되어 복귀할 때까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8인의 헌법재판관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문형배, 이미선, 김형두, 정정미, 정형식, 김복형, 정계선, 조한창 이분들을 다스려 주시고 심의 과정에서 오히려 내란이 아니라 구국의 결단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진실된 도구로 이분들이 쓰임받게 도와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주인이시며 통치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